테란 난이도 엄청 높은 게임이야 지금. 난 진짜 이런 느낌에서 재욱이 형한테 지는 거 본 적 없긴 해.
<laughs> 삼 로보까지 갔네.
와, 삼 로보 뭐야? 어, 숫자 봐라.
역시 도재욱의 테란전 안 진다니깐?
어, 역시 도매. 자, 테란전의 도재욱은 역시나 십구넥 하나?
괜찮은데 시작은
웬만하면 십 분에 갈 줄이요?
지성이 백더블. <laughs>
얜 노서치네.
오, 십이 가스. 테란전에 도재욱이 있으니까 괜찮다.
오케이.
음. 그래, 투포치.
십구넥.
테란도 약간 그냥 십 분액을 의식하고 있겠다.
생더블 했으면 어땠나?
<laughs> 그냥 일곱 시도 마당만 보내.
<laughs>
십 분액을 알고 있어. 생렉이면은 지금은 우리가 좋았지. 서치가 원터치 안 돼가지고.
음,
생내기면 만약 열두 시에 생내기면 게임 터, 터질 수도 있어요.
어, 투마린 더블 했네.
와, 드라 뛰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 드라 따라와, 드라 따라와서
벙커 안 박네?
지금 이제 박아야 되지 않나? 아, 마린 찍어서 박았나? 근데 이거, 에, 아, 뭐 되겠다. 이러고 벙커?
십팔.
아, 한 대만 때리지.
아, 한 대밖에 못 때렸다.
드라 쉴드만, 아, 쉴드 좀 빼, 아, 좀 많이 빠졌네, 피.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드라군 저거 때리지?
성능 십이 잡아 성능.
벙커 봤으니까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
아, 벌처를 일로 빼는데? 벌처 빠졌는데?
그러게. 빠진 거 모르고 있진 않겠지?
이젠 뺄 듯 그냥 다.
그치, 그치. 탱크 찍었나? 탱크. 아, 이거 삼탱인데.
우리 two gate긴 해. 그럼 뭐,
아, 지성이 이거 왠지 삼 탱크, 삼 탱크 이거 돌려치기 할 것 같은데, 아홉 시로.
찌르기야?
마당, 근데 vulture 나왔는데?
그러게. 투벌? 투벌까지는 찍을 수 있거든?
음.
한 벌이면은 거의 찌르기 아니고. 근데 지성이가 투팩을 지었는데 삼탱 안 하는 거 본 적이 없어요. 무조건 삼탱이긴 해. 아닌가? 아, 근데 그냥 이러고,
탱크인가 보다, 일단은.
어, 그냥 이러고 근데 안 돌리고 그냥 정면으로 쓰고 할 수도. 그래도 옵저버 빠르다잉. 일단 우리 언덕에는 마인이 안 깔려서 <clears throat> 괜찮은 것 같은데.
음, 넥 봐갖고.
우리 옵저버가 바로 뛸 수 있어서 빠르다 이거.
와, 이러고 starport인데?
아, 이러고. 아, 그래. 이 starport 맞다. 이 빌드.
느린 starport네.
아, 이거 예상.
저게 또 요즘 안 나와가지고 재욱이 형이 또 생각 못 하다가 털릴 수도 있는데.
옵저버 일단 잘 들어간다.
김지성이 빌드를 오늘 빌드 좀 잘 타네.
어, 드랍 빼는데.
아, dropship 이거 예상 못할 것 같은데.
이게 좀 요즘 안 나와가지고 요즘에 다
근데 armory 없는 거 보면 알만하지 않나?
이게 좀 애매해. 빡세. 알기 빡세. 토스 입장에서는. 토스 이거 구분 안 될걸? 이거 알, 알 수가 없어. 저 백오십 원가 빠진 거는.
아, 근데 이렇게 찌르기 하면서 starport 하는 건 좀 눈치채기 빡세겠다.
아, dragoon
아, dragoon 두 마리
먹히면 안 돼.
빨리 구해주러 와.
또 언덕 밟고 싸워봐.
어? 그냥 와준다?
이 vulture도 좀 터져야 좋은데.
어, 근데 저거 안 달았어. 저거 개늦게 달았다. 완성된 지 좀 됐는데. 아, vulture.
vulture 다 잡아봐!
나이스. 오.
Nice.
오케이! 근데 이게 방심, 방심하면 안 돼, 형.
근데 dropship을 아냐 모르냐인데.
이, 이 찌르기 이후에, 형. 찌르기 이후에, 그, 이거 옛날에 많이 쓰던 거긴 한데.
근데 dropship 좀 느리긴 해. 아, 제발 vulture 생각이 제발. 형! 아, 드랍 나오긴 했다. 다행이다.
네, 빨피 하나 있어서 점사. 오, 그리고 개 잘했어.
나이스.
아, 제발.
아, 근데 이렇게 vulture 이렇게 쓰면은 dropship 생각 못 하겠는데, 근데?
오케이, 뭐. 아, 근데 dropship을 생각을 할 수 있냐인데.
이게 랍십이 왔을 때 리버가 딱 뜨면 오히려.
근데 armory 지금이면 이거 모르나 이런 걸로? 아,
아, 토스는 몰라.
아, 알 수 있으려나? 알만 할 수 있는데.
토스는 몰라.
아무리가 지금. 아, 근데 지금 모르긴 해.
어, 알, 알기 힘들걸? 이걸로는 모르고. 의식을 하고 있어야 돼. 그냥
오케이, vulture 하나 또 닦고. 근데 vulture drop을 해야 되는데 vulture가 많이 없어.
근데
근데 아머리가 진짜 이렇게 늦진 않는데 원래 테란이 이 찌르기 이후에 진짜 이 찌르기 할 때 이미 찍혀 있는데 거의 파, 파탱크면
아, 제발 딱 나와서 막았으면 좋겠는데.
뭐 드러시 다 타 있어? 아, 이제 타네.
아야, 이제 타러 가. 어, vulture 움직임 수상하잖아.
근데 dragoon 딱 뜰 때 된 거 같지 않아 뭔가?
아, 수상하지 않아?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사드라가 본진 삐는데 사드라 지금?
어, 이게 생활 다 한다, 한다, 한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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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어, 이거 비벼 그냥 비벼. 프로 비벼.
어? 두 개
싸우면 되는데?
비벼야지.
걸렸다.
개짤막이다.
드라이 점타 안 되겠고. 아니 메인 형 프로 왼쪽.
마인만 조심해.
아, 근데 이거는 개짤인데?
한번 침착하게 막자, 침착하게 막. 근데 한 개라서 다행이다. 남는 게 진짜 남은 게.
야 제발 형 왼쪽 오잖아. 이거 나눠놨어야지.
형 두 개 나눠, 두 개씩.
아, 마인, 아, 아, 이게
아,
괜찮아.
밟네.
아 살리게.
아, 오 킬 제가? 아,
이러고 사넥, 근데?
근데
사넥도 좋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셔틀질은 본제 레이스 있는데.
아 셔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아.
어, 갈 거 같네 이제 막아서.
근데 잘 막았잖아, 되게. 게이트만 좀 늘리고 하면은 좋아 보이는데, 사넥도 지었고.
아 근데 나 이 셔틀 리버가 대박이 안 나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얘가 문제야 셔틀이.
아!
야 뭐야 형!
아, 왜, 왜 그랬어?
어?
아, 왜, 왜
옵저버를 보고 있어. 옵저버 있었는데.
아, 탱크 있는지 몰 탱크가
리버를.
어.
있는지 몰랐나 본데?
와, 이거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다. 아, 저거 죽어서.
탱크 있는지 몰랐나 보다.
앞마당 좀 scarab도 채워놔봐, 리버 좀. 밟지마, 제발. 아. 마당 scarab 좀 채워놓지, 저것 좀?
빡세다 빡세.
아, 마인드 곳곳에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까다로워 지금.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아홉 시 가는 아홉 시 가는 probe도 잘린다.
아, probe.
아.
셔틀 리버도 죽어가지고 이게.
재욱이 형 아홉 시 probe.
재욱이 형 probe. 아, 왜 그래.
아, 제발. 아, 셔틀 리버 안 죽었으면 지금 옵저버라도 더 많이 찍을 수 있는데. 셔틀 리버 죽어 또 찍어야 돼.
그러게.
옵저버가 없어 이게.
아, probe, probe.
야, 야, probe probe 형. 아, 이거 마인 형, 형 마인도 있어 뒤에 어차피.
왜 그래.
아, 너무 많이 잡혔는데 이거.
아, 안 밟았다.
아우 씨.
아, 빨리, 빨리. 아, 개빡세 보이는데, 상황.
테란 테란이 육행에 와. 아 그래도 그래도 안 나와주는 거 그냥 업테란 가면 난 재욱이 형이 잘 할 것 같은데 이 사이즈라도. 재욱이 형 아포 진짜 잘하던데 운영.
옵저버. 와, 되게 빡세 보이네.
아, 위에 마인.
어, 그만 가줘
아, 다행이다,
어, 야, 야.
드라군.
다행이다.
어우, 씨. 아니, 재욱이 형 진짜 애지간히 불리한 거 진짜 잘 이기거든? 이 정도면은 진짜 이길만 해, 재욱이 형.
아, 저 드랍 살아가?
블라템 본진 한번 더 올라나?
어, 드래곤, 어, 다시 따자.
드랍 잡긴 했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옥토버가
아, 열두 시 드래곤 이거 마인 밟을 거면 혼자 밟아, 그래.
제발, 마인, 제발. 어, 다행이다, 그래도. 아, vulture 돌린다. 아.
이게 일곱 시 견제 당하면 좀 까다롭긴 하겠다.
오, vulture 못 나왔다, 못 나왔다.
안 나갔다. 다행이다. 다행히 여덟 시 지을 수 있는데?
우린 짓고, 근데 여덟 시 공사만 되면 괜찮지 않나?
근데 업이 많이 느리긴 한데 이제 공일업 된 것 같은데?
업이 막 빠른 체제는 아니었으니까. 셔틀을 근데 결국 잘 쓰냐, 못, 이게 대박이 터지냐 안 터지냐 싸움 같다.
이게 삼 셔틀 걸려가지고 본진 대비가.
아, 본진에 벙커랑 다 있다.
근데 우리 본진에 옵저버가 애매하게 보고 있어가지고 뭔가 선택하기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본진 저 정도면 털려, 근데 만약에 가면 어차피.
아래쪽으로 가면 되긴 하겠다. 아, vulture 따로 나가진다.
아, 탱크 두개 짱난다.
네, 두 마리.
오 셔틀인데?
옵셔틀. 아, 근데 이게 다, 이게 여덟 시 probe 붙이면서 이게 돼야 되는데 붙는 거 저거 잘, 아, 마인, 아유, 진짜. 아,
아,
아, 이게 마인이.
이 여덟 시를 가는 probe를 지켜줘야 되는데. 토아머리 깨봐, 이거. 깰 수 있는 능력 있나?
아, 리버, 리버 셔틀이 뒤졌다.
토아머리에 그 리버 없나? 아, 그,
리버 셔틀이 죽었어.
근데 mana 한 방씩 더 있어.
아, 리버, 리버 셔틀 죽었다고?
이제, 이제 생겨. 어, 스톰! 나이스! 데이스. 그래도 대박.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잘했는데
한 방 더 스톰! 아, 왜?
아, 썼어야 되는데 벌써야.
부족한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면 여덟, 여덟 시 일 분이. 나이스. 그리고 벌써 죽어줬다, 여덟 시.
아, 이거 우리 그 원리버 탄 거였어?
네, 올리버.
아,
아니, 원리버.
손해 같냐?
일꾼 잡, 잡았으니까.
인구가 좁혀졌네.
박스.
이게 좀 애매해.
탱크가 너무 많아.
저 어차피 뭐 아머리 깨진 것도 아니라서.
아머리를 두 개 깨거나, 아, 리버까지 같이 있었으면 이거 진짜 셌을 텐데.
하나 사컴도 완성돼 있네. 음.
왜 이렇게 빡세 보이냐. 언덕에 올라올 때 소모 잘해보자. 이 일업 되네 이제.
맹식 셔틀 싸우기.
빡세긴 한데 여기서 소모를 한번 잘해보면 괜찮을 것 같기도. 근데 잘 싸워야 되겠다. 어, 일단 이런 셔틀 움직임 좋은데? 재욱이 형? 셔, 재욱이 형이 진짜 전투를 잘해가지고 괜찮아.
여기 언덕을 얼, 얼마나 쉽게 주냐 안 주냐.
네.
아,
셔틀!
나이스. 그래도
잘 지졌다 그래도. 어? 야 그래도 잘, 아 디페? 어 디페 마나 미리 빼는 것도 괜찮아.
아, 뭐야.
팔피라서 아까 맞은 내려서 그런가? 버려 그냥 쟤.
버려, 어, 버리면 돼. 이러면서 여덟 시 앞마당만 돌아가고 게이트 다 늘어나면 괜찮지 않나?
그러게요. 이거 근데 얼마나 잘 싸우냐인데 진짜 소모전이.
이게 이 일업이라 어쨌든 테란도 이게 삼 이업은 한참 남았단 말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팩토리 일곱 개가 끝이고.
일곱 개에서 더 늘리기도 빡세 뭔가 여기 지형이 지금.
팩토리 관리 팩토리 일곱 개인데 이게 진짜 탱크가 한 번 죽으면 게임 끝나 테란 여기서. 그러니까 얘도 지금 쫄려가지고 빨리빨리 못 올라오네. 그럼 이때 빨리빨리 우리가 공사해봐.
여섯 시 더 지어놓으면 안 되나?
지워도 돼. 근데 지금 이제 정면 나오는 거에 좀 신경 많이 쓰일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천천히 나오면은 안 박아도 되긴 하네. 것 같고.
어?
어, vulture에다 스톰.
언덕만, 언덕만 하자. 어, 저거 잘, 잘한 거 같은데?
어? 아니 돌까지 다 먹었다 해. 살짝만 왼쪽만 빼 형.
아, 여기까지만, 여기서, 여기서 언덕만 빼. 언덕 저 탱크 하나 잡, 하나, 하나 지지고.
나이스.
됐다.
어?
난 이거 재욱이 형 이기는 시나리오인데?
엄청 잘 싸웠는데 이거 드라가 하나도 안 죽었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이기는 시나리오야, 이거.
템은 그대로 있고.
재욱이 형.
못 올라오는데 지금?
재욱이 형이 좀 잘해.
스톰 스톰.
아, 이거 올라오면 thank you야. 잠깐만 더. 아, 어, 아,
오.
오케이.
와, 근데 이제?
어, 이, 나, 나 끝난 거 같은데, 이제? 와우, 이거 벌써 개손해야.
오.
오케이 나이스.
테란 본진마당 떨어진다.
사람 본진이랑 안 받아 말라요, 이제. 답이 아직 안 됐어.
아, dragoon이 그대로 있어. 너무 편해. 두 부대가 그대로 있어.
아, 재욱이 형 진짜 이게.
야, 이건 아니잖아.
어 그냥 드랍.
아,
형, 이건
어 이거.
근데 드라마 가는 건, 드라마 가는 건 아니야, 형.
아니야.
무조건 빼야 돼, 형. 무조건 빼.
빼, 빼, 빼. 일단 빼, 일단 빼.
우리,
어 근데 앞마당 질러 그냥 달려왔으면 덮칠 수 있었겠네.
진짜 무조건 템, 템 있을 때 하는 게 나아.
아, 셔틀까지 뺐어야 되는데.
음.
무조건.
됐을. 아, 아.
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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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 야, 드래곤 너무 많이 죽는다.
아니, 이거
와.
어.
와, 와, 와우. 그래, vulture 잡자, vulture. 테란 마당 말라서 이제 테란 투컴으로, 이거 투컴으로 계속 해야 되는데 난이도 엄청 높아.
근데 우리 왜 템이 안 나와?
우리 일곱 시에 있어.
그렇네.
테란 난이도 엄청 높은 게임이야, 지금.
이억, 이제 삼이억 된다.
템을
일단 탱크가 한 부대 반, 한 부대 반? 일, 이, 삼, 한 부대 반도 안 되네, 지금. barrack 깨져서 팩 안 늘어나고 있네.
팩 못 내리네.
실패밖에
삼 셔틀? 한시? 되나?
나, 나 진짜 이런 느낌에서 재욱이 형한테 지는 거 본 적 없긴 해.
<laughs> 삼 로보까지 갔네.
와, 삼 로보 뭐야?
재욱이 형 절대 안 져, 이 사이즈. 어, 저 뺀 게 템인가?
어, 너무 못 내렸다.
아, 사람 못 내렸다.
아, 근데 셔틀 너무 못 내렸다.
아, 또 눌렀는데 안 되는 지형이랑 도망갔다.
어,
아씨.
아, 셔틀이 도망가지냐.
근데 토스, 토스 근데 결국에 올멀티긴 한데, 지금.
셔틀 세 대? 그렇긴 해.
근데 이 맵은 진짜 몰라. 센터 나왔을 때 쭉 밀리긴 해. 다시 여시 올라오면.
음.
<laughs> 근데 이게 토스가 병력을, 그러니까 테란 나왔을 때 여덟 시로 도망가, 그러니까 아홉 시로 도망가면은 빡세, 테란이.
오, 진짜 센터 잡히면.
어, dragoon 괜찮아?
오!
어,
드래곤이 너무 없는데 이제? 이건 진짜 올멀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센터 잡히면 죽어.
아, 다섯 시, 야, 여섯 시 견제 쳤네, 이거를.
질러보고 있어.
우리 근데 셔틀 계속, 셔틀 계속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아, 이제 나온다.
한 시로? 한 시로 계속 쓰면,
인구가 계속 이백이었어서 셔틀을 못 찍었어.
아, 그 셔틀 인구를 차라리 뭐 빼줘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센터 잡힌다.
한 시로 셔틀 계속 쓰면 이겨, 결국에. 한 시 결국 이거 대시 다 주고 계속 가면.
어, 야, 이거 센터 잡힌다.
근데 인구 백 퍼센트 빼고 이거 후속을 한 시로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열, 열 시로 보내고 언덕으로?
이 병력은 그냥 여섯 시로 빠지고, 우리 앞마당에 있는 거 이걸 좀 쓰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후속을 한 시로, 어, 마당에 있는 걸 한 시로 보내고 여섯 시 언덕 내주면 이거 개빡세질 것 같은데 뭔가.
여섯 시 오면은 한 시 가면 되긴 해, 근데.
이거 한 시로 뛰어야 돼요.
셔틀을 태웠어, 일단.
열 시 시간 좀만 벌고 여섯 시에서
근데 제일 최악은 이거를 싸먹으려고 하면 제일 최악이다.
어, 한 시로 가줘 제발.
한 시간 간다, 간다.
지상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마당 거?
아, 아니, 상대가 아직 여섯 시 안 올라왔잖아. 이래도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아니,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그래서 엘씨비, 엘씨비, 엘씨비 무조건 다 죽어 이거.
어, 다 죽었다.
잘 왔다.
이건 빼도 죽어. 템 이렇게 보면은.
된 거 아니야?
열 시 이제 열 시 템, 템.
스톰, 스톰. 한 방 더, 한 방 더. 마지막 한 방.
그래서 한 방 더. 됐다.
오케이, 좋아.
이러고 앞마당 거로 그냥 한시 아예 마무리하는 게
잘 들어갔다 그래도.
어, 그러니까 마당 코드 한 시 뛰는 게 낫지 않나?
안전빵이긴 해.
뺄 수 있나?
어, 여덟 시는 본진에서 스톰으로 막고.
아, 태워가지고 또 죽었네. 아.
마당 버려야 돼. 여덟 시 마당은 버려야 돼. 여덟 시랑. 이거 한 시로 확실히 깨야 될 것 같은데, 이기려면.
그냥 걸어서 가지. 걸어서 또 가네.
오케이, 한 시로 잘 왔다. 아, 드라군 아깝다.
아니, 한 시만 띄우면 이기긴 하거든?
뛸 것 같은데 뭔가? 어, 한
어차피.
음.
시 띄우기 너무 크다 지금.
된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다섯 시랑 다 깨지긴 하네.
된 것 같은데 뭔가?
아니, 아니야, 여덟 시 본진만 지금 살아있으면 돼.
우리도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다 했는데 우리 세 개?
음.
돈도 사천오백.
야, 이거 여섯 시도 막았다. 와, 개 크다. 이거 한 타임 번 거.
뭐야, 탱크 왜 죽었어, 저거?
어?
스톰, 스톰에 죽었어. 스톰 세,
아까 소환 있긴 했는데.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테란 몇?
열 시! 오케이, 스톰 한 방 썼고. 이기는 각이겠지?
이것만 잘 막자. 우리 이백이야.
마당 셔틀 태워서 여덟 시?
템 스톰 있어.
한 방, 두 개.
안에.
그렇지.
저기 안, 왼쪽, 안쪽에도 하나 있는데.
어, 토스. 또 잘해놨다. 업을 잘해놨다.
삼일삼.
좋아, 좋지.
오, 한, 여기 한 시 질럿. 두 시 쪽 질럿. 나이스. 이런 것도 까다로워.
아, 여덟 시도 못 미네, 테란.
반응 없는데?
그러게 반응 안 하고 있는 거죠? 역시 도멘 테란전인가?
역시 도재욱의 테란전.
와.
안 진다니깐?
역시 도멘.
<laughs>
아, 칠 셔틀? 삼 로보 개포스네.
역시 도멘.
개웃겨.
알 셔틀.
셔틀 여덟 대 원. 좋다. 역시 재욱이요.
오케이, 됐다. 자원도 오천이야. 육천 있어 거의.
어.
어, 육천?
일곱 시 거 다 태웠다.
테란, 테란 인구 몇이야?
테란 인구수 백오십.
백오십?
우리 이백.
<laughs>
우리 이백에 육천 원 있어.
재미없다, 지성아, 나가라.
<laughs>
와, 팔 셔틀로 <laughs> 역시 한다고. 근데 이기는 판단이긴 하다.
그냥 막아도 막히긴 하겠다. 그냥 다 내리지 말자.
괜찮아.
오, 숫자 봐라.
이거 또 재활용하자.
다시, 다시 태워서 오자.
칠천 원 있어 우리가.
여덟 시도 이거 템 지지시면은 어지럽죠. 테란. <laughs>
스톰.
아.
오, 지린다.
아니, 언덕이, 언덕이 빡세, 여기는. 너무 잘한다, 재욱이 형.
자, 테란전의 도재욱은 역시나 내
드랍십도 눈치를 또 했어, 처음에. 드라가 빠졌어, 그때 또.
움직임이 수상했어. vulture가 딱 그게.
어.
아직도 육천 원 있는데? 테란 인구수 칠십 안 나가?
셋이?
와, 인구가 칠십인데 안 나가?
어.
지성아.
우리 이백이야. <laughs> 와, nice!
오케이!
와, 도멘
나이스!
Nice!
가자.
Nice!
와, 도멘.
역시 도재욱.
어, 씨, 왜 이렇게 빡세냐 게임이.
오케이, 나이스.
와, 쉽지 않았다.
역시
와.
역시 도재욱. 지질 않는다.
박성균 안 만났으니까.
운이 좋았네요.
<laughs>
<laughs>
오늘도 먹어냅니다.
그래, 민철 재욱이 기운이 좋다니깐?